노동자의 쉬는 시간은 언제, 얼마나 쉬게 될까요? 보통 휴게 시간은 점심시간이라고들 하죠. 그 이유는 8시간 이상 일하게 되는 경우 1시간 휴게 시간을 갖게 되는데 점심시간인 12시부터 1시에 밥을 먹으면서 휴게하는 방식으로 정착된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점심 먹어라 라고 인심 좋게 사장님이 주시는 게 법으로 보장된 유일한 자유시간인 거죠. 여러분들 점심시간 다들 자유롭게 잘 쉬고 계시나요? 네, 휴게시간은 노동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에서 온전히 벗어나, 온전이란 말 아주 중요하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근로기준법 54조에는 휴게시간을 얼마나 줘야 하는지 시간과 방법에 관해서 정하고 있습니다. 휴게시간은 근로시간이 4시간인 경우에는 30분 이상, 8시간인 경우에는 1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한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도중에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출근하자마자 혹은 퇴근 직전에 휴게시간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일 시작하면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서 쉴 시간 없으니까 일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쉬고 들어와라 또는 퇴근 전에 쉬었다가 집에 가라 라는 방식은 휴게 시간을 안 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벌칙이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휴게 시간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까요? 휴게 시간이 4시간에 30분 이상, 8시간에 1시간 이상으로 휴게를 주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긴 하지만 휴게 시간을 더 주는 것은 문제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친구 회사 점심시간이 2시간이라서 부러워한 적은 없으신가요? 하지만 뭐든 적당한 게 좋듯이 최근 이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최저시급이 오르기 때문에 실제로 근로하는 시간을 줄이고 휴게 시간은 오히려 늘려버려서 사실상의 시급을 아끼는 꼼수도 늘어나고 있죠. 휴게 시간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 동의 못하겠으면 노동자에게 그만두고 나가라 라는 식의 적반하장 태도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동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휴게 시간에 일을 하게 되는 경우는 없을까요? 휴게 시간이라고 해서 쉬고 있는데 매장에 손님이 들어와서 응대가 필요하거나 긴급하게 처리해야 하는 업무가 생겼다면 휴게 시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시간이 이 근로시간인지에 대한 이 해당 여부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따져서 사례별로 판단하게 됩니다. 이 시간은 무조건 근로시간이야, 아니야 라고 무자르듯이 결정할 수는 없다는 뜻이죠. 근로시간은 노동력을 사용자의 처분에 맡겨둔 실제 구속시간을 의미하고, 이러한 사용자의 지휘 감독이라는 것은 명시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묵시적인 것도 포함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묵시라는 것은 모르는 체 하면서 슬며시 허용한다라는 뜻입니다. 근로시간의 해당 여부는 사용자의 지시 여부, 업무 수행 의무 정도, 거부한 경우 불이익한 여부가 있는지, 시간과 장소 제한 여부 등을 구체적으로 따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례별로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 식당과 카페, 요식업에서 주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경우에는 휴게 시간이 제대로 보장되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이 장소와 휴게 장소가 분리되지 않기 때문에 카운터나 혹은 매장에서 쉬다가 손님이 오는 경우에는 응대를 해야 하고 일을 해야 하는 일도 부지기수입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노동자분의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로계약서는 명백히 휴게 시간이라고 적혀 있는데 사장님은 손님을 오면 꼭 응대를 할 것이라고 말을 하셨네요. 자, 그렇다면 이 휴게 시간에 응대한 이 시간이 휴게 시간인지 근로시간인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실상 이 사용자는 지시를 한 게 있죠. 응대를 하라라는 지시가 있었고, 이분은 이 업무 수행의 의무가 따르기 때문에 근로시간으로 보여지고, 우리는 언제든지 손님을 응대할 수 있는 이 대기시간이 바로 근로시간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근로에 부수되는 작업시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퇴근은 5시인데 자재 정리까지 하고 나면 6시라고 하네요. 사실상 자재 정리를 위해서 1시간을 추가로 일을 하신 건데 뒷정리를 하는 것이 기본 매너다라고 사용자가 말을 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매너가 무엇일까요? 자, 매너. 자, 매너는 무엇이냐면 사용자가 알아서 1시간분의 연장근로 1.5배 챙겨주는 것이겠죠. 아니면 근로자 동의를 얻어서 차라리 우리 그냥 6시까지 일하기로 하는 게 어떻겠냐 제안하고 동의를 받는 것이, 그게 바로 매너가 아닐까, 매너가 아닐까, 그게 바로 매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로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자 처분 아래 놓인 것으로 명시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묵시적인 것도 포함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까 묵시적인 것이 사실상 슬그머니 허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상 이 자재정리라고 하는 것이 사용자 지휘 명령하에 이루어지는 것이 있고, 이 매너라는 말로 잘 포장해서 모르는 척하면서 슬며시 하도록 압박을 넣고 있는 거죠. 여기에 소용되는 시간도 당연히 근로시간에 해당하게 됩니다.